몽산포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작은 펜션을 소개합니다. 주소 태안군 남면 신장리 사백이십이 다시 이 번지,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, 땅 토지를 말씀드리죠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지목은 대지 사백칠십육 제곱미터 백사십삼 점 구구 평입니다. 건물 펜션을 말씀드립니다. 일반 목구조로 건축한 단층 숙박시설 세 동입니다. 면적이 백구 제곱미터 삼십이 점 구칠 평이고요. 객실이 세 개, 욕실이 세 개입니다. 각실 원룸형 복층 구조이지요. 주차는 세 대 정도 가능하겠습니다. 이천육 년 사월 십팔일에 사용 승인되었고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주변 여건, 주변에 펜션과 농가 두세 가구가 있습니다. 몽산포 해수욕장은 차량 이 분 정도가 되겠습니다. 전망 북서향 방풍림에 가려서 바다는 보이지 않아 다소 서운은 합디다. 진출입 도로 이 차선 도로가 차량 일 분 정도이고요. 시멘트 포장도로를 이용합니다. 배수로 현황 U자형 시멘트 배수로를 이용하여 배수합니다. 인근지역 청포대 해수욕장은 차량 오 분 정도이고요. 태안 시내는 차량 십오 분이면 되겠습니다. 특징과 장점, 몽산포 해수욕장이 차량 이 분 정도이고요. 세 동으로 구성된 독립가옥형 펜션입니다. 세 개의 객실을 운영 중입니다. 각실 원룸형 복층 구조이지요. 단점, 바다가 직접 조망되지는 아니하는 위치입니다. 중개보수는 이백이십오만 원, 그리고 부가세가 단 삼 퍼센트만 추가됩니다. 단독으로 답사하시게 되면 알아보고 물어보고 조사도 해볼 수 있습니다. 마음에 안 들면 가차없이 뒤돌아서도 뒤통수가 뜨겁지 않습니다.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다녀가시고 차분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.
끝까지 경청하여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반드시 여러분은 큰 부자가 되실 겁니다. 이상 공인중개사 김현덕이었습니다.